안녕하세요. 사무투자입니다. 비트코인 상승하고 있는데 알트코인들도 지금 강한 상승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상승의 흐름을 타고 있는 시장에서 수익을 얼마나 얻고 계십니까? 개미들은 상승장에서 항상 수익이 없고 깨먹는다고 하죠. 가는 놈들 위주로 타고 내가 타면 안 가서 또 다른 놈 잡으면 또 그 놈도 안 가고 계속 반복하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죠. 뒷북 매매를 하지 마시고 선제적으로 계획을 짜고 하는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3월 달에 우리는 작전을 어떻게 짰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바닥권에서 쫄지 말고 박스로 이용하자. 밑에 구간은 매수다. 겁먹지 말고 매수고 위에 구간은 익절 구간이다. 비트코인 기준으로 이렇게 대응하자 라고 가이드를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강조해드렸던 게 1, 2, 3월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결실을 3월 달에 맺고 있는데 저는 아직 강한 상승은 아직 나왔다고 보지 않습니다. 상승에 지금은 몸풀기 정도다. 허나 지금 3월 달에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스트 같은 경우는 이런 파동에서도 우리가 20, 30%씩 수익을 3번을 먹을 수 있었어요. 3번, 4번을 먹을 수 있었죠. 이런 식으로 우리는 매매를 해서 얘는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이 와중에서도 우리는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다. 멤버십 분들, 공부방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3월 마지막 이제 월말, 월초는 항상 주의를 하라고 했죠. 지금 월말이 다 돼가는데 알트코인들이 또다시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수익으로 치면은 뭐 저스트 우리가 많이 먹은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뭐 니어 그리고 뭐 수익이 크게 20, 30% 이상 크게 수익 난 것들, 뭐 이번 주 월요일만 해도 월요일에 멤버십으로 찍어드린 것만 해도 지금 수익이 다 수익이 났죠. 파워, 골렘, 헌트, 아르고 다 수익이 잘 났고 3월 달에 또 찍어드린 멤버십 코인들은 수익이 안 난 게 없을 정도죠. 뭐 캐리, 스은트, 앵커, 니어 뭐 이런 것들 언급 안 된 것들도 많지만 우리는 이 와중에도 안 가는 것들 빼고 가는 것들 위주로 공략해서 많이 먹었다. 지금 뭐 다 가는 것 같지만 그래도 다 찾아보면 다 가지 않습니다. 뭐 세럼, 우리가 만약에 엊그저께 세럼을 잡았다면 가지 않고 계속 눌리는 흐름이 나왔겠죠. 가기 전에 잡아서 수익이 나는 거, 그리고 눌림을 기다렸다가 여기서 잡아서 다시 수익을 내야지, 이런 데서 공략을 하게 되면은 눌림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그러면 그만큼 시간으로 우리가 지루한 시간을 겪을 수밖에 없다.
지금 그래서 지금 시장의 성격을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예, 잡설이 길었고 지금부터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은 현재 이 자리에서 맞으면 항상 빠지고 맞으면 항상 빠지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떡하죠? 지금은 맞아도 빠지지 않고 있죠. 그렇다는 것은 여기서 옆으로 버티다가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지금 그 흐름이 그런 흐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굳이 돌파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 이미 목표가 도달하고 수익 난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 코인들은 이제 앞으로 잡는 코인은 얘는 돌파하게 되면 비트코인 혼자 달리겠죠. 혼자 갔다가 또 쉬어주는 코스에서 알트코인들이 본격적으로 달릴 거예요. 이런 포인트를 노리거나 혹은 비트가 여기서 또 눌러줄 때를 기다립니다. 좋은 자리에서 눌러줘서 눌러주는 자리에서 우리는 alt를 또 공략하면은 정말 수익이 좋은 자리들 이렇게 진입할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익절한 현금으로 지금 또 아무거나 사서 어떻게든 포지션을 구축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뭐 단기적으로 들어가고 싶으신 거는 단기 기준을 잡으시고 반드시 짧게 손절 기준을 잡으시고 손절이 나오면 손절을 쳐버리세요. 왜냐? 눌렀다 갈 수 있고 바로 갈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거를 다 대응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확실한 방법은 지금 익절한 것들은 현금 확보했다가 돌파하고 안착해 줬을 때 또 매수하거나 눌림에 매수하는 작전이 가장 좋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눈 벌게 해주고 단타 치고 싶으신 분들은 단기 손절 라인 반드시 짧게 잡으셔서 손절을 한다는 각오로 들어가시고, 그 외에 현금들은 인출하셔서 가족들과 보내는 행복한 주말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멋진 우리 멤버십 분들을 위해서 작전을 짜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번 주는 달콤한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고요. 월말 월초 잘 지켜보고 4월, 5월 저는 본격적인 상승은 이제 4월 말이나 5월 달이 돼야 나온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때까지 작전을 또 잘 짜서 포근하고 큰 수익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